마지막 마지막. 진짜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안 힘드세요? 예. 아직까지 멀쩡하시죠? 예. 그래요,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위림초등학교 동문 여러분, 가족 여러분들과 같이 부르고 싶은 노래가 있는데 어떻게 같이 불러주실래요? 예. 앞으로 조금씩만 더 당겨요. 그렇죠. 네, 우리 이현철 회장님이 또 오늘 이 자리를 또 지원이를 불러서 여러분과 인연을 맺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우리 정말 오늘 얘기까지 우리 주간기수가 정말 많이 열심히 준비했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즐기는 것도 좋지만 오늘을 위해서 정말 많은 고생하신 우리 주간기수께 뜨거운 박수 한 번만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박수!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주간기수 이쪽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오세요. 왜 거기 있어? 아, 여기 있어요. 오케이, 좋아. 주간기수 원래 이렇게 색깔을 딱 맞춰갖고 옷을 입고 있는데 여기 주간기수 요번에는 되게 어둑어둑한 색깔을 입고 계시네요. 아, 좋아요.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과 한번 천년지기 불러보고 싶은데 어떻게 괜찮을까요? 같이 떼창 알죠? 떼창. 같이 불러주실 거예요? 우리 위림초등학교 동문 여러분들 이 우정 변치 말고 정말 영원히 간직하시라고 천년지기 한번 다 같이 한번 불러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받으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자 키로 해주세요. 여자 키. 다 같이 우리 양손 머리로, 양손 머리로 힘차게 박수! 예! 다 같이 부를게요. 내가 지쳐있을 때, 내가 지쳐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천년지기 나의 도시야. 친구야. 시작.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함께 타고 떠나리 그 시기. 네가 있어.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좋은 친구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언제나 우정 변치 마시고요. 우리 위림초등학교 만세! 다시 한번. 내가 외로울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천년지기 나의 도시야. 친구야. 시작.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리 그 시기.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리 그 시기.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다 같이 할게요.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와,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 우리 애들 몇 살이에요? 3학년? 2학년? 야, 정말. 아니, 우리 위림의 꿈나무들이 지원이를 외치고 있습니다. 되게 기분 나쁠 것 같은데 기분 하나도 안 나쁘네요. 오히려 저보다 한참 선배 되신 언니분들이 나한테 언니라 그럴 때가 되게 난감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오늘 내가 누구라고? 아, 되게 기분 좋다. <laughs> 좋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나눈 시간 동안 <laughs> 지원이 이름 세 글자 여러분들의 가슴에 꼭 새겨드리고 돌아가는 게 저의 꿈이고 유일한 목표입니다. 어떻게 마음속에 지원이란 이름 이제 안 잊어버리시겠죠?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 곡 여러분들과 같이 즐길 수 있는 메들리 들려드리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이 곡 부를 때 그래도 고생하신 우리 주간개수들 무대 위로 올라서 같이 춤도 추면서 같이 불렀으면 좋겠는데 우리 회장님 올라오시고요. 우리 주간개수 올라오셔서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올라오고 싶으신 분들 올라오세요. 올라와도 돼. 올라와도 돼. 올라와도 돼. 괜찮아요. 우리 꿈나무들 올라오고. 그렇지, 그렇지. 이게 안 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우리 주간개수 그렇지. 그래, 너희들은 그러면 너희들은 밑에서 소리 질러. 오케이, 밑에서. 아니, 어느 태권도 다니니? 어디? 셀리 태권도? 와, 우리 셀리 태권도 아주 여러분, 우리 애들이 태권도 도장을 홍보하고 다니네요. <laughs> 좋습니다. 오, 주간개수 다 올라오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정말 고생하신 분들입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가 돼서 같이 노래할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같이 즐겨주시고 마지막까지 유종의 미를 멋지게 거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끝에 불꽃 축제가 있대요. 우리가 같이 끝까지 좋은 기억으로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요. 여러분들 끝까지 정말 함께해 주시길 바라고 늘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지원이가 미스트롯 나오면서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는데요. 한 분 한 분 투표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정말 끝까지 응원해 주신 여러분.